안녕하십니까. 저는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미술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오창린입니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2017학년도 미술학과 수시 그리고 정시 모집에 대한 주요 내용과 실기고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학년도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미술학과 모집 단위는 총 55명입니다. 수시 모집에서 실기 특기자로 35명, 그리고 정시 모집에서 다군 일반으로 20명을 모집합니다. 먼저 수시 정시 모집 부문 및 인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동국대학교 미술학과는 불교미술과 그리고 회화, 문화조형 디자인, 마지막으로 시각 디자인 이렇게 총 4개의 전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전공별 수시 모집 인원은 불교미술 9명, 그리고 회화가 9명, 문화조형 디자인에 8명, 시각 디자인 9명으로 총 35명으로 모집합니다. 다음은 정시 모집 부문 및 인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시 모집 부문은 수시 모집과 같으며 4개의 전공에서 총 5명씩 총 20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전형, 반영 방법 및 유의사항입니다. 전형, 반영 방법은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으로 나누어집니다. 수시 모집은 실기고사 70%, 학생부 30%로 선발하고, 정시 모집 또한 실기고사 70%, 수능 성적 30%로 선발합니다. 실기고사 불참자는 불합격 처리되며 수험표와 그리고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 그리고 여기에는 신분증에는 주민등록증, 그리고 주민등록증 확인증, 운전면허증, 여권, 학생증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신분증을 꼭 지참하시어 고사 당일 8시 30분까지 해당 고사장 앞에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또한 고사장 내에서 불필요한 각종 통신기기, 소지품은 고사 종료 전까지 감독관이 별도로 보관하게 됩니다. 화장실 이용은 고사 직후 1시간 이후 감독관의 동행으로 이루어지며 퇴실은 고사 종료 시까지입니다. 다음과 같은 행위 시 부정행위로 간주되며 불합격 처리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미술학과 수시 정시 모집 실기고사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실기 종목은 전공 구분 없이 수묵담채화, 수채화, 인체두상, 발상과 표현, 사고의 전환, 그리고 기초 디자인 이렇게 6가지입니다. 지원자는 총 6가지의 실기 종목 중 본인이 원하는 실기 종목을 한 가지만 선택하여서 지원하시면 됩니다. 미술학과 실기 종목별 문제 구성 및 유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묵 담채화와 수채화에서는 항아리, 콜라병, 천, 대파, 사과, 북어, 꽃, 무 이렇게 총 8가지의 정물 중에서 6가지의 정물이 출제됩니다. 인체 두상에서는 20세 전후의 여인상의, 그리고 발상과 표현과 기초 디자인, 사고의 전환에서는 아이디어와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논리적 사고, 스토리텔링, 기초 조형 능력을 평가할 수 있는 주제로 문제가 출제됩니다. 각 실기 종목별 문제는 고사 당일 추첨으로 문제가 출제되며 지원자는 본인이 선택한 실기 종목에 적합한 실기 도구 일체를 지참하여 고사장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험용지 앞면에는 모집 부문, 그리고 수험번호, 성명란에 우측 상단이 위치합니다. 모집 부문란에는 본인이 지원하는 모집 부문, 세부적으로 말한다면 불교 미술과 회화, 문화조형, 시각 디자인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작성 후에 작성은 필히 흑색 볼펜으로 기입을 하고 기재란을 지우거나 정정하는 경우에는 부정행위로 간주되며 연필 사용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각 실기 종목별 준비 요령 및 유의사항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묵담채화와 수채화입니다. 먼저 수묵담채화와 수채화는 4시간의 고사 시간이 주어집니다. 실기고사 당일 정물대에 놓여지는 각 정물의 개수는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기고사 출제 시에 6가지의 정물을 다 그리되 각 정물의 개수는 자유롭게 구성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수묵담채화와 수채화 종목에 대한 준비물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묵담채화는 옥단지 반절 그리고 작업대, 개인용 의자가 저희 학교에서 제공됩니다. 하지만 시험용지를 받치는 포목은 제공되지 않으니 꼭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수채화입니다. 수채화는 사절 켄트지, 그리고 이젤, 화판, 개인용 의자가 제공됩니다. 수채화의 경우 화판에 시험용지를 고정할 수 있는 집게나 테이프가 필요하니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인체 두상입니다. 돌림판 위에 20세 전후의 모델이 앉아 있으며 고사 시간은 총 4시간이 주어집니다. 조소대와 돌림판, 그리고 신봉대, 조소용 흙, 조소용 노끈, 고정나무가 학교에서 제공됩니다. 모델이 앉아있는 돌림판은 일정한 시간을 정하여 조금씩 돌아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발상과 표현, 사고의 전환, 기초 디자인입니다. 이 세 가지 종목은 실기고사 당일에 출제가 되며 학교에서는 작업대와 개인용 의자가 제공됩니다. 시험 용지는 가로 세로 상관없이 본인이 선택하셔 그리시면 됩니다. 발상과 표현 그리고 기초 디자인은 켄트지 4절 한 장과 4시간의 고사 시간이 주어집니다. 기초 디자인의 경우 관찰력, 묘사력, 상상력을 평가할 수 있는 실물이 제공되며 주어진 실물 자료 외에는 그리시면 안 됩니다. 다음은 사고의 전환입니다. 사고의 전환은 켄트지 4절 2매와 5시간의 고사 시간이 주어지며 소묘의 경우 문제지에 인쇄된 그림에서 주제만을 포함시켜서 드로잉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미술학과 실기고사 학부모님 휴게실 안내입니다. 학부모님 휴게실은 교내 백상관과 한의학관에 준비 예정으로 있습니다. 엄정한 실기고사 관리를 위하여 부모님들은 고사장 입실이 불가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학부모 휴게실을 마련해 놓으시니 많은 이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2017학년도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미술학과 실기고사에 대해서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입학관리실이나 저희 미술학과 사무실로 연락해 주시면 친절히 답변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시와 관련된 기타 상세한 내용은 저희 학교 홈페이지와 그리고 학과 홈페이지를 항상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미술학과에 응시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보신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그리고 잘 준비하셔서 저희 동국대학교에 좋은 성적으로 입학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